0.105달러까지 추가 하락할 수 있는, 그러나 달러의 지지선을 성공을 한다면 가격 회복이 보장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유안입니다. 오늘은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도지코인의 가격이 0.15달러 아래로 떨어지면서 이 하락세가 가속화가 되었습니다. 현재 이 도지코인은 0.135달러까지 하락을 했으며, 이는 과거에 여러 번 테스트가 되었던 0.127의 이 지지선을 다시 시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나 이 투자자들의 지지가 약해지고 지난 3주 동안 선물시장에서 10억 달러, 한화로 약 1조 4천억 원 이상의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이 도지코인의 추가 하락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. 실제로 도지코인의 이 미청산 이 계약은요, 20일 동안 16억 달러에서 6억 6,700만 달러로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. 이는 이 시장 참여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미체결 파생상품 계약의 총수를 나타내며 이 투자자들의 심리가 대체로 비관적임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. 이 4월 초부터 이 도지코인의 보유자들은요, 밈코인에 대해서 대체로 이 비관적인 시각을 보여왔었는데, 또한 암호화폐 시장의 상황과 이 도지코인 네트워크 내에서 이 강세 신호의 부재는 이 투자자들의 약세 기대감으로 이끌었습니다. 이는 거의 지난 한 달 동안의 마이너스를 기록한 이 가중치, 이 감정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단기적으로 이 도지코인의 가격은 하락형 쐐기 안에 갇혀 있으며, 이는 일시적인 회복 후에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합니다. 이 예상되는 하락폭은 0.116달러까지이며, 이는 0.105달러까지 추가 하락할 수 있는 이 여건을 조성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만약 도지코인이 0.127달러의 지지선을 재테스트로 성공을 한다면 이 가격 회복이 보장될 수가 있습니다. 더 나아가서 이 도지코인이 0.140달러 이 돌파를 하여서 0.151달러에서 이 저항선을 테스트를 한다면 이는 약세 논리를 무효화하고 이 추가 상승이 가능함을 의미할 것입니다. 이 결론적으로 이 도지코인의 미래 가격 움직임은 현재 시장의 심리와 이 주요 지지 및 저항선의 이 방향에 크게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오늘 살펴본 내용이 도지코인 보유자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